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보은군 수한면 소재에 있는 토지를 하나 찍으러 왔습니다. 지금 현재 제가 비추고 있는 곳이 마을입니다. 여기가 마을인데 약 한 25호 정도가 살고 있는 부락인데요. 전형적인 시골 부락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할 토지는 2차선 도로 여기 바깥쪽으로 보시면은 농로길이 있고요. 약 한 20m 정도 이렇게 내려갑니다. 그리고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. 오른쪽에 현재 로타리를 잘 쳐놓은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할 토지인데요. 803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앞트임이 너무 좋은 토지입니다. 2차선 도로 밑에 있기는 하지만은 보시면은 전방은 확 트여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토지가 밑에 들 토지보다 지대가 높습니다. 예, 그래서 농로길하고 다 접해 있고 전부대 바로 옆에 있고요. 아트임이 상당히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. 이쪽에는 이제 건물은 없습니다. 건물은 마을 쪽에 다 있는데 여기는 건물이 없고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단점이라 그러면은 이쪽이 따뜻한 지역이라 그런지 보니까 군데군데 묘들이 좀 보입니다. 몇 장이 보여요. 그래서 건물 짓긴 좀 그럴 것 같아서 수목식재나 대추나무 심는 거, 그렇지 않으면은 농막 하나 갖다 놓고 남자들 놀이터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듯한 그런 토지가 아닌가 싶고요. 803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뭐 여기 보니까 추가로 뭐 축대 쌓거나 뭐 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오랫동안 뚝들이 견고하게 돼 있어 가지고 축대 쌓고 뭐 그런 추가로 돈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토지는 판판합니다. 로타리를 너무 잘 쳐놨어요. 판판해서 그냥 토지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토질도 보시면은 토질도 무지 좋습니다. 여기는 그래서 뭘 심어도 2배 정도 이렇게 작황이 될 것 같은 그런 토지입니다. 마을은 바로 앞에 있지만은 여기 면소재지는 한 10분 정도 거리, 보은읍은 한 13분 정도 거리입니다. 대체적으로 접근성도 양호한 편이고요. 제가 지금 한쪽 변 쪽으로 왔는데 여기가 왼쪽 큰 뚝이 있는 데가 2차선 도로입니다. 그런데 앞을 보시면 이렇게 탁 트여 있습니다. 시원하게. 추가로 돈 들어갈 게 없다는 게 여기가 어쨌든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뚝을 자연적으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여기 이제 군데군데 나무들이 있는데 좀 비어냈네요. 보니까 요 위쪽으로 이제 묘들이 좀 있는데 따뜻해서 그렇습니다. 예. 토지도 보시면은 평화롭게 보이면서도 따뜻하게 보이는 토지입니다. 하루 종일 햇빛이 들어온 그런 위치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농막 갖다 놓고 유실수 가장자리에 쫙 심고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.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추나무 그런 거 식재해도 되고요. 다른 용도는 여기 이제 2차선 도로하고 한 20m 정도 거리니까 창고 같은 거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용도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. 한쪽 귀퉁이로 왔는데 밑에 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토지 밑에 차이가 한 3, 4m 정도, 한 3m 정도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에 막히는 게 없어 가지고 좋고요. 지금 이제 로타리를 쳐놓으니까 트랙터로 너무나 토지가 이뻐 보입니다. 용도는 다양하게 쓰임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창고 같은 거, 그렇지 않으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실수 그런 거 심는 거, 수목식재, 그 다음에 대추나무, 아니면 농막 갖다 놓고 주말형 가족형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족들이 오셔가지고 진짜 땀을 흘리가면서 농사 짓는 그런 맛도 느끼고 또 수확하는 기쁨도 느끼고요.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족 애가 철철 넘칠 것 같습니다.
요 밑에도 전기를 끌어당겨서 물탱크를 갖다 놨고요. 농로길은 요 밑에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. 조금만 더 가면은 막혀 있습니다. 어쨌든 첫 번째 토지, 2차선 도로에서 내려오면서 첫 번째 토지입니다. 접근성 상당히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. 활용 방안은 뭐 아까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것도 있지만은 사시는 분이 어떻게 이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토지가 더 빛이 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여기 조금만 더 가시면은 옥천군 안내면입니다. 안내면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보은하고는 한 13분에서 15분 정도, 그 정도 거리가 됩니다. 계획관리지역 803평, 뭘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토지입니다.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